번개콩입니다. 테마 reading 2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thus 그러므로죠. 그러므로 인과관계예요. A라는 사건이 있으니까 B에 그러므로 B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it은 가주어로 아무 뜻이 없어요. 그것은 appears 보이는데 이치에 맞게 보여. sensible. for 의미상의 주어죠. 누가? 많은 운동선수와 활동적인 사람들이 to 진주어예요. 뒤에 동사 원형. 소비하는 것이. 자, 식사인데, 자, high enough. 자, enough의 위치 지금 뒤에 갔죠. high enough 충분히 높은데 in 탄수화물이. 자, to replace to부정사 부사죠. 하기 위해서예요. 대체하기 위해서 근육의 글루코겐을. 자, used는 사용되어지는 글루코겐 수식해주고 있죠. 운동 동안 사용되어지는. 자, 그래서 잘 보시면은 지금 보면은 carbohydrate를 대체시켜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앞에는 뭐가 나와? 말이 되니까 탄수화물의 장점이 나와야지 말이 되죠. 탄수화물이 이렇게 좋으니까 이거 대체하는 게 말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뒤에는 뭐 대체했을 때 뭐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흔한 상식인데 it 가주어 또 that 진주어예요. 탄수화물들이 중요하다고 for 누구의 운동선수의 수행 능력에. 자, 이것은 아직까지 아니고. 자, 높은 레벨의 stored 과거분사예요. 저장되어진 글루코겐인데 before endurance exercise까지. 자, 실제 주어는 levels가 주어죠. 이렇게 묶여요. 자, 그러면은 자, endurance exercise는 근력 운동, 뭐 지구력 운동이에요. 지구력 운동 전에 저장되어진 글루코겐의 높은 레벨이 can 조동사 동사 원형. 자, 도와줘. 또 준사역사 동사 원형, 준사역 동사 동사 원형. 예방하는 것을 fatigue 피로를 운동 동안. 그 다음 탄수화물의 섭취는 during exercise 운동 도중에 특히 운동인데 자 lasting 앞에 나오는 운동의 성질을 나타낼 때 우리 능동으로 잡아요. lasting longer than 1 hour 1시간 이상 지속되는 운동을 특히 할 때 can 조동사 또 동사 원형 또 준사역 동사 동사 원형. 자, 돕는데 증가시키는데 수행 능력을 그리고 long last prolonged는 지속되어진 시간을 자 하면은 to fatigue 피로에. 그러니까 이것도 도움을 준다는 말은 막아준다 이런 뜻이에요. 자, moreover 더욱이 자, after 운동 후에 식사인데 어떤 식사가 high carbohydrate가 이렇게 수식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식사들이냐면은 탄수화물이 높은 식사는 can 또 동사 원형 썼죠. 다시 채워주는데 근육의 글루코겐 레벨을. 자, improving 하는 대상도 누구냐면 이 식사의 성질이니까 능동으로 잡았어요. 그럼 회복을 증가시켜주면서. 자, 여기까지 다 좋은 점 나왔죠. 좋은 점 나오고 답 4번에 들어가겠죠, 지금. unfortunately가 들어갈 지금 입장이 아니니까. 자, 불행히도 탄수화물이 이렇게 좋은데 많은, 자, of them은 누구냐면 아까 탄수화물들은 종종 소비되는데 inadequate 빈칸 주의하세요, 여기. 부적절한 레벨의 탄수화물로.
적절한 식사의 탄수화물의 레벨은, 자, levels가 복수주어예요. 자, depend on 복수동사. 자, 의존하는데 전체적인 에너지의 intake 섭취에, 그리고 몸의 사이즈에, 건강의 상태에, 그리고 기간에, 그리고 강도에, 그 다음 주기에, 그리고 자, 운동의 종류인데 in which 전치사 which 그곳에서죠. 주의하시고, 자, 개인들이 참가하는 곳에서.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주제는 운동선수에게 탄수화물의 적절한 섭취가 중요하다. 이게 주제가 되겠습니다.